예수님의 이름을 이용해서 사역이라는 플랫폼 위에 서서 우리도 종교생활을 하고 있는지도 몰라요. 이런 질문을 하시는 분들 계세요. 우리가 구원 받았는데 왜 경건하게 살아야 됩니까? 우리가 회개하고 경건한 삶을 추구해 나갈 때 주님이 나타나기 시작해요. 우리 인생에 개입하기 시작하시고 엄청난 일들을 행하실 겁니다. 바울이 젊은 디모데에게 강조한 게 있어요. 목회자는 어떠해야 되는지, 교회는 어떠해야 되는지, 교회 공동체가 어디에 전심전력을 해야 되는지, 어디에 마음을 쏟아야 되는지. 경건을 godliness라고 하는 줄 아세요? 이 우주 만물에 오직 한 존재, 하나님만이 말씀과 행위가 같은 분이에요. 오직 하나님만 말씀대로 행하셨어요. 인간은 그게 안 돼요. 그래서 우리가 어디에 전념을 해야 됩니까? 성장이 아니에요. 경건함이에요. 죄를 끊어버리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안 돼도 회개하고 다시 일어나서 그 길로 다시 돌아가는 그 경건한 삶, 그 삶 중간에 부흥이 일어날 줄 믿습니다.